우리 둘은 이미 서로의 것이 되었어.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누구나 자신의 반쪽을 찾기를 갈망한다. 그것은 단순한 사랑을 넘어서 함께 걸어갈 동반자이며 지친 마음이 돌아오고 싶은 쉼터이기도 하다. 그리고 나는 오래도록 기다린 끝에 마침내 너를 찾았음을 안다. 모든 확신과 평온함으로 말할 수 있는 사람. 우리 둘은 이미 서로의 것이 되었어. 우리는 서두르지 않고 화려한 약속으로 만나지 않았다. 모든 것은 자연스럽고 소박하게, 그러나 깊은 의미를 담아 찾아왔다. 아마 진정한 사랑은 시끄럽게 증명될 필요가 없어서일 것이다. 다만 진심과 신뢰만으로도 충분하다. 네가 내 삶에 들어온 그날부터 모든 게 달라졌다. 피곤했던 날들이 가벼워졌고 외로웠던 밤들이 따뜻해졌다. 왜냐하면 내 가슴 한켠에 생각하고 기다리며 사랑할 곳이 생겼기 때문이다. 너와 함께할 때 나는 사랑이 단지 달콤한 말이 아니라는 걸 배웠다. 사랑은 경청이고 나눔이며 함께 어려움을 이겨내려는 선택이다. 우리가 다투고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는 순간들도 있었지만 그런 순간들조차 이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를 깨닫게 해주었다. 결국 우리는 손을 맞잡고 함께 나아가기로 선택했다. 그 선택이야말로 우리가 서로를 위해 태어났다는 증거다. 나는 사랑이 이토록 큰 힘이 될 줄 몰랐다. 내 한 번의 시선, 네 한 번의 미소가 내 모든 피로를 날려버린다. 네가 내게 가르쳐준 건 진심으로 마음을 열고 사는 것만큼 값진 것이 없다는 사실, 사랑하고 사랑받는 일의 온전함이다. 우리 둘은 이미 서로의 것이 되었어. 이 말은 단순한 확언이 아니라 약속이다. 앞으로 어떤 일이 닥치더라도, 시간과 시련이 우리를 시험하더라도 우리는 서로 곁에 있을 것이다. 이 순간부터 내 삶은 너와 단단히 연결되었고 너도 그러할 거라 믿는다. 우리의 사랑이 완벽하지 않을지라도 바로 그 불완전함이 진짜 사랑을 만들어낸다. 가장 중요한 건 너와 내가 서로의 자리 소속을 찾아냈다는 점이다. 그래서 오늘 나는 온 마음을 다해 네게 미소 지으며 말할 수 있다. 우리 둘은 이미 서로의 것이 되었어.